안녕하세요. 성태현 김소장입니다. 자, 오후 시간에 네이버를 좀 가져왔는데요. 자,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제 주말에 네이버 한번 말씀드렸던 것처럼 오늘 오전에 한번 뺐다가 올리면서 박스권 들어갈 수 있다는 얘기들 어제 영상들 기억하시죠? 일단 오전에 강력한 매집봉이 뜨면서 전일 말씀 그대로 사실 이 오늘 차트에 좀 반영이 되었는데요. 자, 중요한 건 어차피 일본에서 스테이블 코인이 이제 허용이 돼버렸죠. 그러면서 가을에 일본 첫 스테이블 코인이 나오다 보니까 대한민국 사실 스테이블 코인 관련주들도 활발하게 움직일 수밖에 없을 겁니다. 속도가 가속도가 붙을 거예요. 특히 8월 셋째 주부터 넷째 주까지 우리 스테이블 코인 관련해서 법령들이 제기가 되면서 지금 세계 2위에 우리 대한민국 스테이블 코인 관심 있으신 분들은 서클 다 아실 거예요. 서클의 일단 CEO가 대한민국을 방문하게 되면서 4대 주요 은행들과 그리고 스테이블 코인 관련 민간업체들을 미팅들이 예정이 돼 있다 보니까 이런 재료들은 제가 봤을 때 이번 주 목요일, 그러니까 이번 주 수요일에서 목요일 사이부터 반영이 되면서 다음 주에 본격적으로 올라갈 것 같기 때문에 오늘 오전에 위아래로 다시, 그러니까 아래 위로 변동성을 주면서 다시 한번 매집하는 형태가 이어갔다. 이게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요. 자, 그렇다면 현 시간 이 네이버 외에도 카카오페이라든지 다날 같은 경우는 일단 좀 상승을 하면서 스테이블 코인 관련주들이 순환매가 지금 돌아가고 있는데, 오늘 영상 속에서 우리 네이버 이전 고점인 29만 8천 원 이후에 하락폭이 좀 지속되고 있고, 또 외인들이 워낙 매도세가 강하다 보니까 개인들 입장에서는 부담이 될 수밖에 없을 텐데, 이런 부담을 이겨내셔야만 여러분들은 네이버가 다시 한번 45만 원 다시 더 크게 올라갈 수 있는 황제주를 들 수 있는 기회가 되기 때문에 강인한 심장을 좀 가셔야 됩니다. 오늘 영상 속에서 제가 또 자세하게 한번 이 일정들과 그리고 수급사항들 다시 한번 짚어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절대 여기서 한 주도 놓치지 마시고 되려 기회가 되는 영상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영상 시작하기 전에 좋아요, 구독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면 저한테는 아주 큰 도움이 되거든요. 한 번씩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일봉 차트 좀 들어갈게요. 자, 보시면 사실 말씀드렸던 대로 일봉 차트상 29만 8천 원 이후에 하락 기조 자체가 벌써 한 두 달 가까이 지금 이어지고 있죠. 자, 그러다 보니까 외인들이 두 달 동안 2조 원, 2조 한 3천억 원 이상을 집중해서 매도하고 있는 이 부분에서 개인들이 지칠 법도 한데 개인들 역시 하단에서 2조 3천억을 집중적으로 매수하다 보니까 지금 개인 vs 외인으로 지금 싸움들이 접혀졌단 말이에요. 그럼 이런 싸움 속에서 사실 그래요. 기관들 입장에서는 지금 눈치를 볼 수밖에 없는 입장입니다. 왜? 공매도 잔량들은 이미 많이 털어낸 상황입니다. 그러면 결과적으로 공매도가 끝나는 게 아니라 지금 현재 차트를 요 선상으로 밀어서 쭉 거보면 이 일전에 이 네이버가 본격적으로 상승했던 주간이 6월 18일 주간이었습니다. 여기 상승한 거에 지금 중앙, 즉 상승했을 때 3분의 중앙 지점을 미 하단까지도 좀 내려갈 수 있는 가능성이 생겼어요. 그러면 개인들 입장에선 차트로 봤을 때 어떤 생각이 드냐면, 보통 크게 상승했던 거의 절반 이하를 사실 내려가면 주가는 더 바닥으로 내려갈 수 있다라는 게 기본적인 차트 분석이에요. 그런데 중요한 게 이런 분석 상황에서 지금 뭐가 바뀌고 있죠? 수급들이 엄청나게 지금 엄청난 지금 접전을 벌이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수급 상황 좀 볼게요.
자, 일단은 개인들이 한 달 동안 7월 18일부터 8월 18일까지 집중 매수한 게 1조 2천억입니다. 두 달간 따지면 2조 3천억이 넘고요. 외인들이 8,790억 이상 매도를 하고 기관들이 3,200억 가까이를 매도를 했습니다. 근데 오늘 뭐가 달라졌죠? 외인과 기관들이 들어왔죠. 자, 실시간으로 얼마나 들어왔는지도 한번 볼게요. 자, 실시간 수급 현황입니다. 자, 보시면 지금 외인들이, 자, 기관들은요. 라이브 찍다 보면 조금 양해 좀 해주세요. 자, 기관들이 오전에 매수세를 이어가서 52억도 지금 10분 전까지 들어오고 있고요. 일단 외인들이 10분 전에 다시 한번 매도세로 접어들었습니다. 71억 6천을 던지고 있어요. 그런데 중요한 건 누가 매집을 하냐는 거예요. 누가 사고 누가 팔았고. 자, 이것도 한번 볼게요. 자, 아침에 누가 움직였는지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라이브로 하다 보니까 양해 좀 부탁드릴게요. 자, 보시게 되면 네이버 오전에 누가 사들이고 누가 팔았습니까? 자, 쭉 한번 볼게요. 자, 네이버 보시게 되면 아침에 자, JP모건 서울이 긴급해서 매수를 하면서 골드만삭스가 매도를 쳤단 말이에요. 자, 결과적으로 롱펀드, 길게 갖고 있던 롱펀드인 골드만삭스가 매도를 하고 단기간에 오를 수 있는 JP모건 서울에서 매수를 하면서 골드만삭스가 던져낸 걸 JP모건이 데려 감아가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어요. 그러면 일단 지금까지는 어땠죠, 여러분들? 외인들은요. 아, 확대해서 볼까요? 잘 안 보이시죠? 좀 확대하겠습니다. 조금만 더 확대할게요. 제가 보시면 알겠지만 집중적으로 매도를 했던 그동안 외인들은 전체적으로 집중적으로 매도를 했단 말이에요. 일단 단기 자금인 JP모건 서울은 크게 우리가 좀 생각할 거 없다고 판단할 수 있겠지만 단기적으로 이 제가 그랬잖아요. 스테이블 코인 관련주들이 순환매가 돌아왔다 보니까 외인들 안에서도 엇갈린 모습을 보였다는 게 되게 중요한 거예요. 보시면 자, 이 매도세들 보십시오. 7월 23일부터 지금까지 거래를 따지면 약 10거래일 이상 동안 집중해서 매도만 계속해서 나왔는데 오늘 자리에서 일부 매수 물량들이 나왔다는 것은 일단 말씀드렸잖아요. 공매도 대차잔고 거의 떨어낸 상황이고요. 이 상황에서 단기적으로 다시 한번 상승으로 간다고 한다면 단기 자금들이 움직일 수밖에 없거든요. 여기에 JP모건 서울이 일단 오늘 들어왔던 거예요. 그러면 중요한 게 제가 말씀드렸죠. 신용잔고 물량들은 이미 어제 이제 8월 14일 목요일 날로 봐도 매매 비중은 이제는 2.27%밖에 2.37%밖에 안 돼요. 그러니까 신용매물 비중 자체가 지난 한 주간 집중적으로 매도 비중이 나오다가 이제 목요장에서 좀 2.37로 줄어들고 오늘도 신용잔고가 상당히 줄어들었습니다. 그럼 현재 신용잔고에 대한 매물들이 떨었다면 자, 기관이나 외인들은 뭘 생각하겠냐는 거예요. 이게 제일 중요한 거죠. 기관들 매도 무슨 생각할까요? 앞으로 네이버가 다시 바닥을 찍고 올라가기 시작한다면 여기서 나오는 수익분이 공매도보다 클까요? 작을까요? 크다고 판단하는 그 순간 외인들은 움직일 수밖에 없고 오늘 JP모건 서울이 먼저 움직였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런 가운데 자, 개인들이 일단 외인들 골드만삭스가 던져낸 걸 JP모건 서울에서 다 받아들이는 게 아니라 개인 오늘까지도 다시 한번 매수 물량들이 나오고 있다. 결과적으로 세력들은 포기하지 않아서 이 자리에서도 강력하게 매수 주체를 움직이고 있으면서 지금 일봉상 보이시게 되는 밑에 이 볼린저 밴드 하단 제가 항상 체크 많이 좀 하시라고 말씀드렸죠. 볼린저 밴드 하단에서 딱 붙어가면서 차트적으로는 일단은 준비를 하고 있고요. 주봉 차트를 보게 돼도 주봉 차트상 5일 주봉이 이미 3주 전에 밑에 10일 주봉을 돌파를 이탈을 했기 때문에 열어져 봤자 21만 6천 원이에요. 근데 이거를 월봉 차트를 보면 어떻습니까? 자, 보시면 5일 주봉을 5일 월봉을 벗어나지 않았어요. 그러니까 지지라인을 형성되어 있다는 거예요. 보통 월봉 차트를 보는 게 세력들이 이탈했는지 안 했는지를 보게 되는데 이탈 안 했죠. 그러면서 거래량들 죽었습니다. 결과적으로 떨어낼 만큼 떨어내고 매집봉들 이미 왕창 지금 형성을 해놨기 때문에 뭔가 요이 딱 준비를 하고 있다, 이렇게 판단하시면 될 것 같아요. 뭘 준비를 할까요? 일단 관련 기사 좀 볼게요. 일단 중요한 게 어차피 이재명 정부 계약에 네이버는 딱 두 가지 재료로 움직이고 있습니다. 지금 물론 웹툰부터 해서 네이버는 먹을 거리가 워낙 많은 기업이에요. 지금 재무제표도 굉장히 훌륭하죠. 하지만 일단 가시적으로 있는 게 210조짜리 국정계획에서 밝힌 AI 관련해서 모두의 AI를 통해서 내년 초에 드디어 대한민국에서 AI 모두의 AI를 선두주자로 만들 한 기업이 발표가 되겠죠. 일단 자, 그 발표 이제 그런데 그런 준비를 하자마자 네이버에서는 지금 데이터 확보에서 총력을 다하고 있습니다. DSOC라고 새롭게 신설을 하면서 폭증하는 데이터를 관리할 수 있는 이런 시스템 부서를 새롭게 창설을 했습니다. 그만큼 이 넘쳐나는 데이터를 관리하는 데 준비한다는 건 내년 AI, 이 모두의 AI를 sovereign AI를 개발을 할 때 이 네이버가 차지할 수 있는 비중이 굉장히 크다라고 생각하고 미리 준비를 한다, 이렇게 판단하면 되겠죠. 거기에 자, 스테이블 코인 관련으로 일단 급등을 했기 때문에 다음 주 서클 총재가 우리 대한민국 방문을 했을 때 이 4대 은행뿐만 아니라 대한민국 민간 코인 업체랑 만나기 시작하면 순환매 속에 다음 주 순환매에는 스테이블 코인이 반드시 들어갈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거기에 말씀드렸잖아요. 일본도 첫 엔화 스테이블 코인 발행을 허용을 예정돼 있기 때문에 9월 달에 새로운 엔화 스테이블 코인이 나온다면 대한민국 역시 이제 엔화뿐만 아니라 달러와 엔화를 동시에 방어할 수 있는 부분들이 반드시 필수로 필요하기 때문에 우리나라도 이번 8월 달에 이 법 제정들이 굉장히 좀 가시화될 수 있다는 거 꼭 기억을 하시고, 세력들도 이런 대형 재료가 남아있기 때문에 지금 우리가 봤을 때 거래량은 미비한 것 같지만 물밑에서 엄청난 싸움을 벌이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내 평균 단가가 높다? 물론 30% 정도 마이너스 때문에 고민하실 수 있어요. 중평단이다? 여기서 더 사야 되나 말아야 되나 고민될 수 있어요. 하지만 대세는 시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대세가 멈추는 게 아니기 때문에 여기서 본인 평균 단가마다 전략들을 반드시 세워서 들어가야 되셔야 될 분들, 지금 저는 감이 바닥이라 말씀드리잖아요. 과감하게 한번 들어가도 돼요. 근데 내가 너무 고점에 계신 분들 있죠. 물량이 좀 딸리다, 자금이 좀 딸린 분들은 어떻게든 방법을 한번 같이 상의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1차적으로 타점적인 부분에 있어서는 제가 영상만으로는 부족하기 때문에 소통방에서 아침 8시부터 8시까지 12시간 여러분과 함께하면서 큰 그림 그려드리고 있죠. 그리고 만약 본인 평균 단가에 따라 전략 필요하신 분들은 영상만으로 부족하기 때문에 어떻습니까?
이 워딩 받아보신 분들 어떠세요? 혼자 하시는 것보다 훨씬 나으시죠? 왜냐하면 지금 강남 PB센터에서도 아무리 고액 자산가 아니면 본인 평단과 비중을 고려해서 이런 자리에선 이렇게 움직여야 되고 또 저런 자리에선 저렇게 움직여야 되고 가격적으로 디테일하게 이걸 실시간으로 잡아줄 수가 없어요. 그들도. 왜냐하면 그들은 대형 자금 사실 뭐 이 자산가들한테 사실 이런 피라고 하죠. 수수료들이 많이 나오기 때문에 그럴 수밖에 없거든요. 하지만 전 유튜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걸 돈을 받고 하는 게 아니라 다른 걸 바라죠. 제가 뭘 바라고 이렇게 증권가 기본 분석부터 증권가 찌라시까지 놓치지 않고 실시간으로 드리고 있습니까? 제가 바라는 거 하나예요. 유튜브 보시면서 영상 보시면서 아직 좋아요 버튼 안 누르신 분들 있죠. 이거 하나 정도는 괜찮지 않습니까? 그리고 유튜브 보시면서 뭐 TV로 보시던 핸드폰으로 보시던 구독 버튼 하나 정도 눌러줄 수 있으시죠? 그러면 구독 버튼 누르신 분들, 원하시는 분들께는 누구나 제가 무료로 좀 도움을 드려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자, 구독까지 하셨던 분들은 좋아요 옆, 조회수 옆에 더보기 창을 클릭하시면 이렇게 구독자 무료 신청이라고 있을 겁니다. 아무 링크나 한번 클릭해 보시겠어요? 그러면 이런 창이 뜰 겁니다. 자, 이런 창들 보이시면 일단 내가 본인들 이 네이버 관련해서 실시간 대응 전략 필요하다. 맨 위에 거 분석 및 대응 전략 클릭하시고요. 밑에다가 문자가 됐던 카톡이 됐던 받아보실 번호가 있을 겁니다. 010 이하 여러분들 번호를 적으시고 분석을 희망하는 주식에 네이버면 네이버 또는 네이버 말고 만약 내가 변동성이 너무 심한 종목이 있다 그러면 단기 세력들이 분명히 건들고 있는 거거든요. 제가 정확히 분석해 드릴 테니까 네이버 그다음에 본인 원하시는 종목 있으면 네이버와 그다음에 평단 그리고 비중을 여기서 제가 확인을 하겠습니다. 동의하시고 제출하시면 일단 순차적으로 연락드려서 더 이상 뭐 세력한테 세력보다 더 빠른 정보는 사실상 무리겠지만 세력들이 뭔가 움직임이 이상할 때는 제가 꼭 잡아드리도록 할게요. 자, 아울러서 위에 보시면 중복 체크를 가능하게 만든 건 이런 시장 속에서 나 지금 네이버 말고도 가지고 있는 종목 때문에 좀 복잡해, 아니면 수익이 좀 필요해 하시는 분들 수익 날 수 있는 종목까지 추천을 좀 드리려고 합니다. 근데 나 종목 추천 필요 없어? 영상은 여기까지만 보시면 돼요. 근데 종목 추천까지 필요하신 분들은 한 2분 정도만 제가 증권가 10년 가까이 제 대형 자금을 굴렸기 때문에 이 노하우로서 여러분께 종목 추천 드릴 테니까 집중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일단 좀 디테일하게 나눌게요. 단기 대응이 가능하신 분들과 그렇지 못하신 분들로 나누겠습니다. 왜냐하면 매일매일 수익 나는 게 부럽다 하더라도 바쁘신 분들이 단타나 종가 베팅 종목 잘못 들어가면 매도 때문에 손실 보는 경우가 더 많아요. 아셨죠? 충분히 본인이 원하는 시간에 수익도 세울 수 있으니까 원하는 대로 신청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 1차적으로 단기 대응 가능하신 분들은 놓치지 마시라고 문자라든지 카톡, 텔레그램 통해서 일단 추천드리고 있고요. 단타 같은 경우는 하루 4%는 어떻게든 수익을 내려고 굉장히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특히 이 종가 베팅 있죠. 얘네는 제 영상 오래 보신 분들 아시겠지만 오랫동안 추천드렸어요. 그러다 보니까 수익도 한 6에서 7% 이상들은 꾸준하게 나오고 있는데 제일 좋은 건 수익 검증이 어느 정도 완료되었기 때문에 처음 시작하는 분들한테는 많은 도움이 될 겁니다. 왜냐하면 자, 이분 같은 경우도 투자 금액이 여러분들 8천만 원 이상이신 분들이 우리가 추천한 종목 세 종목을 다 들어갔다. 이거는 오랫동안 무료로 오랜 시간 보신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자, 이분도 사실 뭐 10% 이상 수익 났다 보니까 기분 좋을 때 한번 인증자료 보내셨겠죠. 여러분들도 충분히 가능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저희한테 종목 추천 받는다고 바로 들어가는 게 아니라, 자, 단타 종가 배팅 원하시는 분들은 클릭을 하시고요. 밑에다가 내가 단타 종목 원하시면 단타, 종가 종목 원하시면 종가라 치시고 저희 추천 들어가기 시작하면 며칠 동안 꾸준히 보세요. 그리고 나서 검증하시고 찬찬히 비중씩 조금씩 늘려가면서 투자해 보신다면 분명히 좋은 기회, 좋은 수익 나올 겁니다. 아셨죠? 그럼 마지막으로 바쁘신 분들, 자, 이분들은 억지로 단기 종목 따라하지 마시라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왜냐하면 자, 바쁘신 분들은 우리 나름대로 공략하면 됩니다. 3분기에 세력들이 매집해 놓은 종목들 천천히 좋은 자리에서 공략하면 돼요. 왜냐하면 자, 1, 2분기에 여러분들 대형 종목들 있죠. 이 종목들이 조방원 섹터가 됐던 로봇 섹터가 됐던 간에 기대감에 의해서 150%, 많게는 250%까지도 한번 상승을 했습니다. 그러다가 3분기, 4분기로 들어갔을 때 뭐가 움직이고 있죠? 중소형주들, 시가총액이 낮은 종목들이 움직이고 있어요. 왜 그럴까요? 팩트로 움직이는 겁니다. 이제 시장은 팩트로 가요. 무슨 말이냐? 자, 반도체가 됐던 간에 조방원 섹터가 갔던 간에 기대감으로 오른 거에서 이제는 실적을 내야 되다 보니까, 예를 들어 반도체 같은 경우는 지금 삼성전자가 엔비디아의 HBM3 12단 5세대 이제 반도체 5만 장 납품 확정됐죠. 이걸로 끝나나요? 아니죠. 테슬라, 애플 이어서 6세대 반도체까지 넘어가지 않습니까? 그러려면 필수 본딩 장비나 소재 부품들이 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반도체 소부장, 냉각 시스템 뭡니까? AI 데이터 센터 들어가는 공조 시스템 말하는 거예요. HVAC, 에너지 관련주 마찬가지죠. AI 데이터 센터 들어가면 에너지주들이 움직일 텐데, 자, 기존에 움직였던 대형 원전이 움직일 거냐, 아니면 4세대 SMR 중에 물을 사용하지 않는 소듐이나 리튬 신소재들이 움직일 거냐. 결과는 나와 있죠. 답은 나와 있죠. 방산 조선도 마찬가지. 조선 기자재 섹터들, 로봇, 스테이블 코인 관련해서 보안주들 있지 않습니까? 그간 움직이지 않았던 시가총액이 낮은 종목들이 갑작스러운 매출들이 나오다 보니까 급등하는 종목들이 나온다는 거예요. 그럼 이 중에서 아무 종목 들어가도 아무 다 되냐? 아니죠. 세력들이 이미 매집해놓은 끼가 있는 종목들 들어가야 한번 시원하게 들어올렸다가 어이없는 뉴스 하나 때문에 무릎까지 쭉 내려온 종목들 여기서 잡아서 어깨까지만 먹고 나온 전략하면 150%는 충분히 먹는 거예요. 근데 제가 자료를 만든 이유는 저는 이 6개 섹터 안에서 최소 10종목은 세력들이 매집했다 생각합니다. 그러면 이미 올라가고 있는 종목도 있어요. 아직 안 내려오고 있는 종목도. 우리는 눌림목에 사야 되잖아요. 그래서 이 자료 안에 재료 왜 사야 되는지를 준비했고요. 그리고 1순위, 2순위, 3순위 먼저 살 종목부터 준비를 한 거예요. 먼저 사서 수익 먹고 나와서 두 번째 종목 들어갈 때는 1차 종목 들어갈 때 수익이랑 원금 더해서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한 6종만 먹어도 충분히 300% 알파는 가능하다 봅니다. 이게 바로 복리죠. 그래서 여러분들 자료 안에 종목명이랑 얼마에 사야 되는지까지 디테일하게 적어놨으니까 바쁘신 분들 단타 포기하셔도 됩니다. 세 번째 거 클릭하시고 밑에다가 세력주라 보내시면 해당 자료집 보내드릴 테니까 수익들 많이 내시고요. 앞으로 김도진 소장 영상마다 많은 좋아요, 응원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아셨죠? 자, 저희는 소통방에서 저녁까지 나머지 내용 이어갈 테니까 빠르게 입장하셔서 나머지 내용은 소통방에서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